봐봐요. 젊은 친구들은 박수 소리 지르는데 어르신들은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우리 20대로 한번 돌아가자고요. 송해 형님도 96살이지만 20대 청춘을 지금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소리 지르고 박장대소 하시면 10년이 아니라 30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 J-morning, J-morning 팀이죠?
对，大家下一个歌手是 J-morning 团体，所以
Next stage is global band J-Morning. They are performing all around the world. 24th day, they will have a debut stage in open concert program, the Korea Popular Program. Please give a lot of support to them.
자, 밀리오레를 뜨겁게 달을 J-morning 소리 질러!
Let's go.
You and I, you and I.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박수! 처음으로 손을 잡던 좁은 길을 기억해요. 너와 점점 가까워져 잠을 못 이루던 그날. You and I, you and I 떨리던 그날이었어요. You and I, you and I 야릇한 그날이었어요. 어떤 옷이 맘에 들까? 화장하면 좋아할까? 애교라도 부려볼까? 어떤 여자를 좋아할까? 입술이 딸기 같다고, 딸기 같다고, 딸기 같다고. 가까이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아무것도 몰라요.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우리 둘만 알아요. You and I. 자, 여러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입술이 딸기 같다고, 딸기 같다고, 딸기 같다고. 갑자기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아무것도 몰라요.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우리 둘만 알아요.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아무것도 몰라요. You and I, you and I. 그 다음엔 우리 둘만 알아요. You and I. 자, 여러분 같이 박수 한번 크게 쳐볼까요? 박수! You and I. 감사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J-morning J-morning입니다. 네, 이렇게 즐거운 공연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저희 타이틀곡 You and I라는 노래였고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여러분들과 즐거운 공연 즐기려고 신나는 노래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우리 오늘 재밌게 한번 즐겨봐요. 알겠죠, 여러분? 네, 그리고 오늘 저희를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준석 회장님 어디 계시나요? 네, 여기 계셨네요. <laughs> 자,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볼까요? 박수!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으로 오늘 또 여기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세계적인 명곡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외국인 분들을 위해서 잠깐 짧게 인사 한번 해볼까? Hi guys! Hello! We are K-pop number one band J-Morning, and thank you for inviting us in this special event. We were really excited to perform in front of you. And we prepared so many things for you guys. So hope you enjoy our performance, okay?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곡 한번 넘어가 볼게요.